파란색과 흰색의 한 쌍의 날개인 자유의 날개가 엠블럼이었고 거인들과의 직접적인 대결, 거인 연구, 영토 확장 등 조사병단은 세계의 병과 가운데서 자유를 가장 갈망하던 인물들이 모인 병과다. 이들은 자신들의 노력으로 인해 세상을 바꾸고 거인으로부터 빼앗긴 것들을 되찾을 수 있다고 믿었지만 정작 세계 병과 중 부패율이 가장 적어도 사망률이 가장 높아서 방병 내부의 사람들에게 질타를 받고 논쟁거리를 제공하기도 했다. 게다가 매번 기대에 대한 결과를 내지 못해 지속적으로 해체당할 위기에 놓여 있었다. 그러나 월마리아를 탈환하고 거인의 정체와 세계의 진실을 밝히고 난 뒤에 여지껏 쌓아올린 것들이 정당하다는 것을 증명해냈다. 조사병단은 방벽 밖에 작은 요새와 보급소, 거점 등의 행동들로 멀티를 설치하여 예측 불허에 대비했고 정찰과 집결지를 선점하여 지속적으로 거인의 동태를 파악했다. 이것은 공식적인 조사병단의 의무였고 비공식적인 임무들로는 거인 연구였는데 생포한 거인을 토대로 여러 실험을 통해 그들의 특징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에렌이 거인으로 변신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나서부터는 숨겨진 능력을 밝히기 위한 연구를 했다. 원칙적으로 수직적인 조직 체계를 따르지만 각각의 선택과 판단을 존중해주는 수평적인 구조를 지니고 있다. 13대 단장인 엘벤이 있었을 때까지는 사망률로 인해 지원하는 사람들이 적어서 300명 정도의 정예 부대로 작게 구성되어 있었다. 일반적으로 300명은 10개의 반으로 나뉘었으며 하나의 반에는 30명 정도의 병사들과 반장이 있고 각각 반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명령하는 분대장이 있으며 그 위로는 단장인 조직도를 가지고 있다. 예외로 리바이가 이끄는 특수작전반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반으로 구성된다. 거인과의 대결이 저물고 구조가 조금 바뀌었는데 레벨리오 전투쯤에는 조사병단의 높은 지원율로 인해 인원수가 늘어나서 반으로 나뉘는 것이 아닌 분대로 나눌 정도로 규모가 커졌다만 정작 레벨리오에서 돌아왔을 때 대부분이 예거파로 대규모 이탈하며 아르민이 15대 단장이 되었을 땐 남아있던 인원은 달랑 5명에 불과했다. 돈이나 명예, 삶의 안위를 추구하는 것이 아닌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인류에게 승리를 가져다주기 위한 마음가짐 하나로 누구나 조건 없이 들어올 수 있는 병단인데 거인과 싸우는 최전선에 있었던 이들은 병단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높았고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여 인류를 위해 헌신한다는 것을 영광으로 삼았다. 또한 대부분의 신병들이 첫 번째 출진에서 살아남지 못하지만 일단 살아 돌아오기만 하면 생존 가능성이 점점 올라갔는데 이것은 선임과 후임 간의 절대적인 신뢰 덕분이었다. 하지만 지속적이고 기나긴 전투로 인해 언제나 거인과의 만남은 자신에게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만 했고 높은 사망률과 낮은 성공률로 인해 지속적인 인원 부족, 재정의 뒷받침이 매번 어려웠다. 두 개의 총이 서로 교차하는 한 쌍의 날개를 엠블럼으로 채택했고 대부분이 조사병단에서 넘어왔지만 다른 병과의 병사들도 합류했던 예거파는 에렌 예거가 지도자였던 반군 테러리스트 집단이다. 파라디섬에 존재하던 체제를 전복시키기 위해 반마레파 의용군들과 동맹을 맺으며 에렌과 지크가 만나야 한다는 것을 지지했고 새로운 에르디아 제국을 창설하는 것을 추구했다. 이들은 에르디아가 다른 나라의 침략 위기에 처해 있는데도 레이스 가문에 충성하는 사람들이 아니란 정신상태와 시대착오적 사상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지켜보기만 할 것이라는 부정적인 시선을 보내며 오직 에렌 예거만이 나라와 세계를 구할 수 있다고 믿었다.
처음에는 단순히 조사병단 출신 멤버들이 대부분이었던 100명의 소모임 규모에 불과했지만 에르디아의 위기를 직감했던 여러 사람들이 에렌의 이상에 매료되어 마레의 파라디섬 상륙작전 당시 예거파 인원이 약 500명 이상으로 급격히 불어났다. 예거파는 어떠한 자질이 요구되는 것은 아니었고 단순하게 에렌의 이상을 지지하는 사상을 가장 중요시했다. 그래서 이들의 행동은 과격하고 급진적이었는데 폭파나 감금, 납치 등 여러 방면으로 활동 범위를 넓혀나갔고 심지어 이제 막 훈련소에서 졸업하려는 훈련병들까지 선동하여 사상을 주입시켰다. 하지만 이들은 대놓고 본인들이 가진 이상을 주장했다기보단 마치 마취제처럼 서서히 사람의 몸속에 스며들게 만들어 자신들의 존재 이유를 정당화하는 데 힘썼다. 이후 지도자였던 에렌과 프록이 죽고 난 뒤에도 의지가 계속 이어져 예거파의 규모는 점점 거대해졌고 결국 에르디아국이 새로운 군대를 창설할 때 흡수되어 모든 병과를 합병시키는 데 의의를 두었다.
끝났다.